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지난 이월 십삼일부로 상호 관세 부과에 관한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이 조치에 따라 미국은 각국이 미국 제품에 부과하는 관세와 비관세 장벽을 고려해 국가별로 맞춤형 관세를 적용할 계획인데 오는 사월 일일부터 적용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있은 행정명령 서명 과정에서 미국이 동맹국과 적대국 모두로부터 오랫동안 불공정한 대우를 받아왔다고 주장하며 이러한 무역 관행이 미국의 무역 적자를 심화시키고 있다고 지적했는데요. 이는 유럽연합이 수입 자동차에 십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는 반면 미국은 이 점 오 퍼센트만 적용하고 있는 점을 문제로 삼은 것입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의 이번 조치는 우리 기업에도 큰 파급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대한민국은 대미 무역 흑자국 중 하나로 이번 상호 관세 부과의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철강 제품에 대한 이십오 퍼센트 관세 부과 조치가 내달 십이일부터 적용될 예정인데 한국산 철강 제품도 이에 포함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만큼 벌써부터 우리 기업들의 걱정과 한숨이 나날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 과정에서 다소 안도할 수 있는 부분은 이번 조치에서 일부 산업이 상호 관세 부과 대상에서 면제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바로 마이크 존슨 미 하원 의장이 자동차와 의약품 등 네 개 품목이 상호 관세 부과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다고 밝혔기 때문입니다. 이는 해당 산업의 글로벌 공급망 유지와 미국 소비자들의 부담을 고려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특히 미국 매체들은 트럼프 대통령이 자동차 분야에 추가적인 관세를 부과하지 않는 쪽으로 가닥을 잡고 있는 것은 과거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 대통령과 벌였던 무역 협상에서 엄청난 치명타를 입은 탓에 두 번 다시는 이 같은 굴욕을 반복하지 않으려 하기 때문이라고 지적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와 관련해 지난 이월 십삼일 미국의 대표적인 경제 매체로 잘 알려진 씨엔비씨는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과 동맹국을 가리지 않고 세계 각국을 상대로 더 많은 관세를 부과하려고 으름장을 놓고 있는 가운데 흥미롭게도 한국산 자동차는 안전한 피난처로 남고 있다며 크게 감탄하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이 매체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의 무역 파트너들에게 추가적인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위협하면서 북미 지역이 아닌 다른 나라에서 자동차를 생산하고 있는 외국 기업들에게 큰 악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되고 있지만 흥미롭게도 한국은 이 대상에서 제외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매체는 글로벌 데이터가 최근 제공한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미국에서 판매된 차량 중 동아시아 국가들이 생산한 자동차 비율은 총 십육 점 팔 퍼센트에 달했는데 이 점유율은 모두 한국과 일본을 통해 나왔다고 보도했습니다. 바로 이 중 한국산 차량이 역대 사상 최고치인 팔 점 육 퍼센트를 차지했고 뒤이어 일본산 차량이 팔 점 이 퍼센트를 차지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씨엔비씨가 공개한 자료를 자세히 보면 이천십구 년에 십 점 이 퍼센트에 달했던 일본산 자동차의 미국 시장 점유율이 이천이십사 년에 팔 점 이 퍼센트로 감소한 반면에 한국산 자동차는 이와 정반대로 오 퍼센트에서 팔 점 육 퍼센트로 증가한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이 매체는 멕시코를 제외하면 현재 한국과 일본이 미국으로 가장 많은 자동차를 수출하는 국가이지만 흥미롭게도 캐나다와 멕시코에 부과될 가능성이 있는 이십오 퍼센트의 고율 관세에 비해 거의 또는 전혀 관세가 부과되지 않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제너럴 모터스와 한국에 본사를 둔 현대자동차와 같은 자동차 제조업체들은 한국에서 관세 없이 차량을 미국으로 수출하고 있다. 판매량 기준으로 한국은 지난해 일본과 캐나다를 제치고 미국으로 신차를 수출하는 두 번째로 큰 수출국이 되었다. 글로벌 데이터에 따르면 한국은 멕시코에 이어 미국 자동차 시장에서 두 번째로 큰 수출국이며 멕시코는 이천이십사 년 미국 자동차 판매의 십육 점 이 퍼센트를 차지했다.
그러면서 이 매체는 글로벌 데이터의 자동차 연구 부문 부사장인 제프 슈스터와 최근 가진 인터뷰에 따르면 현재 현대차와 지엠처럼 한국에 본사를 두고 있거나 생산 공장을 가동하고 있는 자동차 기업들로서는 트럼프의 관세 부과를 큰 위험 요소로 판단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보면 꼭 그렇지만은 않다는 입장을 밝혔다고 전했는데요. 바로 한국은 일본과 달리 그동안 미국을 상대로 철두철미한 협상을 벌여 이중 삼중의 안전장치를 마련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 매체는 도요타와 닛산을 비롯해 혼다에 이르기까지 현재 일본에서 미국으로 수입되는 차량은 모두 이 점 오 퍼센트의 관세가 부과되고 있는데 반해 한국에서 생산된 차량은 관세가 전혀 부과되지 않으면서 해마다 한국산 자동차의 판매량이 신기록을 갈아치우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지난해 미국에서 판매된 일본산 차량은 약 백삼십일만 대에 달했다. 일본산 차량의 미국 내 판매 비율은 최근 몇 년 동안 감소하는 반면 한국산 자동차의 수출 및 판매량은 지속적으로 증가하여 이천십구 년 팔십사만 오천 대 미만에서 이천이십사 년 백삼십칠만 대 이상으로 증가했다. 이천십팔 년에 트럼프 대통령이 첫 임기 동안 한국과의 무역 협정을 재협상했음에도 불구하고 한국산 자동차에는 영 퍼센트의 관세가 적용되고 있다. 해당 협정은 한국으로 수입되는 차량을 개선하는 데 초점을 맞춘 것으로 평가되었지만 미국으로의 자동차 수출과 관련해서는 거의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
이 매체는 이천십팔 년 당시 한국 대통령이었던 문재인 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의 강한 압박에도 불구하고 자국산 자동차에 대한 미국의 관세 부과 시도에 철저한 논리로 대응하며 이를 효과적으로 막아냈다고 칭송했습니다. 이는 당시 트럼프 대통령이 에프티에이 재협상 과정에서 한국 정부에게 미국 자동차 수입에 대한 안전기준 적용을 완화해달라는 결과만 이끌어냈을 뿐 미국으로 수출되는 한국산 자동차에 대해서는 단 영 점 일 퍼센트의 관세도 부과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특히 이 매체는 미국 국제무역위원회의 데이터에 따르면 당시 문재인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의 담판으로 체결된 해당 협정은 한국 측의 일방적인 승리로 귀결됐는데 미국 시장으로 수출되는 한국산 자동차는 무관세 덕분에 판매율이 크게 늘어난 반면 미국산 자동차의 한국 시장 판매율은 급격히 떨어졌다며 이는 트럼프가 재임 중 유일하게 패배한 무역 협상이었다고 보도했습니다.
미국 국제무역위원회의 데이터에 따르면 해당 협정은 한국으로의 자동차 수출 증가에 거의 도움이 되지 않았다. 실제로 미국 승용차에 대해 한국 수출은 약 십육 퍼센트 감소했다.
그리고 이 매체는 이러한 관세 영향뿐만 아니라 한국에서 생산된 자동차가 미국 시장에서 날개돋친 듯 판매되고 있는 것은 그만큼 품질적인 측면으로나 디자인적인 측면으로나 한국 자동차 모델이 미국 소비자들의 구매욕을 충분히 자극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이 매체는 현대와 기아차뿐만 아니라 한국에서 생산된 지엠의 자동차 모델 역시도 미국 시장에서 엄청난 판매 실적을 올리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이는 달리 말해서 높은 인플레이션과 낮은 노동 생산성을 기록 중인 미국에서 자동차를 생산하는 것보다 근로자들의 높은 생산성에 더해 뛰어난 품질력과 기술력을 갖춘 한국에서 자동차를 생산하는 것이 경제적으로 훨씬 낫다는 것입니다.
최근 몇 년간 지엠은 한국에서의 자동차 수입을 크게 증가시켰다. 글로벌 데이터에 따르면 지엠의 한국산 차량이 미국 내에서 기록한 판매량은 주로 엔트리급 모델을 중심으로 이천십구 년 십칠만 삼천 대에서 지난해 사십만 칠천 대 이상으로 증가했다. 지엠은 한국 제조업 부문에서 최대 외국인 직접 투자 기업으로 자리하고 있으며 회사 웹사이트에 따르면 이천이 년 한국에서 사업을 시작한 이후 약 구조 원을 투자했다. 지엠은 한국 내 공장에서 뷰익 앙코르 지엑스와 뷰익 엠비스타 크로스오버 그리고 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 및 쉐보레 트랙스 크로스오버를 생산하고 있다. 회사는 이러한 차량들이 저마진 엔트리급 차량 부문에서 지엠의 수익성 성장을 극대화하는 핵심 모델이라고 강조해왔다. 지엠의 마크 로이스 사장은 지난해 시월 열린 투자자 행사에서 우리는 프로그램 비용을 절감하고 수익성을 개선하고 있으며 고객들이 사랑하는 차량을 제작하고 있는데 대표적으로 새로운 쉐보레 트랙스와 뷰익 엠비스타가 있다고 밝혔다. 또한 그는 트랙스와 엠비스타 덕분에 미국 소형 에스유브이 시장에서 우리의 점유율이 이천칠 년 이후 최고 수준으로 상승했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미국 매체는 한국산 자동차가 미국 시장을 재빨리 석권하고 있는 것은 이천칠 년 노무현 대통령의 주도로 타결된 한미 에프티에이가 결정적인 요인이 됐고 그 후 이천십팔 년에 있은 문재인 대통령과 트럼프의 에프티에이 재협상에서 한국 정부가 자국산 자동차에 대해 미국 정부가 관세를 부과하지 않도록 확약한 것이 엄청난 영향을 끼치게 됐다고 보도했습니다. 따라서 씨엔비씨를 비롯한 미국 매체들은 과거 문재인 대통령이 트럼프를 상대로 능수능란한 무역협상을 벌여 한국산 자동차에 대해 미국 정부가 관세를 부과하지 못하도록 제동을 걸었고 이러한 협상 덕분에 오늘날 미국 시장에서 한국산 자동차의 시장 점유율이 나날이 확대되고 있는 만큼 향후 한국에서 있을 조기 대선에서 어떤 대통령이 당선되는가에 따라 자동차 이외의 반도체와 철강 제품에 대해서도 추가적인 협상이 전개될 것으로 예상된다고 보도했습니다. 결국 미국 매체의 이 같은 보도는 우리의 선택을 통해 어떤 정부가 들어서는가에 따라 경제와 문화적으로 엄청난 결과가 뒤따른다는 사실을 매우 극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네스북 영상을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후원 회원가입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